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협회를 떠나고 베트남 축구가 현지 대회에서 실력 저하를 겪음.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항서 감독의 떠남 이후 새로운 감독에게 역대 최대 연봉을 제시하고 사 년 계약 체결. 베트남 축구는 박항서 감독의 지도력으로 큰 성과를 거둬왔으나 그의 떠남 이후 성적이 급격히 하락함. 베트남 축구는 동남아시안 게임에서 육 대 영으로 이긴 후 라오스와의 경기에서 상당한 차이를 보이며 비판을 받음. 베트남 축구 팬들은 박항서 감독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그의 영향력이 대체 불가능하다는 점을 재인식함. 베트남 축구의 선두주자이자 명실상부한 주역으로 떠오른 박항서 감독이 팀을 떠나며 베트남 축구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과 관중들은 박항서 감독의 낡은 전술을 떠나 더 혁신적인 감독이 필요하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지만 실제로 그들이 찾아냈던 대체자는 기대에 미치지 못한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떠난 후 베트남 대표팀은 동남아시아 게임에서 라오스를 육 영으로 이기는 대승을 거두긴 했지만 이는 단지 일시적인 흥분에 불과했습니다. 최근의 경기에서 팀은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하며 박항서 감독의 능력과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후임으로 선임된 트롯 감독은 예선에서 중요한 경기에서 패배를 당하며 힘겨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항서의 후임에게 큰 기대와 높은 연봉을 제시했지만 새로운 감독은 기존의 성과를 이어나가기 어려워하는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현재 베트남 대표팀은 불안정한 상태에 놓여 있으며 이는 박항서 감독의 떠남으로 인한 충격과 부족한 지도력으로 해석됩니다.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에 끼친 영광의 시대는 그의 현지 축구계에 미친 영향과 중요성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지도력과 미덕은 베트남 축구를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고 그를 떠난 후에는 그의 대체가 어려움을 초래했습니다. 이제 베트남 축구는 다시 새로운 감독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야 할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만약 월드컵 본선에 나가면 사 강도 할 수 있다고 황당한 꿈을 꿀 수 있는 베트남이기 때문에 각성이 필요했는데 잘 됐음. 황당하네. 알았건하고 호주는 동남아, 중국 수준이 아니야. 호주가 얼마나 강팀인지를 모르네. 어이가 없네. 박항서 인도네시아 갈 것 같다던데 이제 인도네시아 응원하자. 가자. 호주한테 졌는데 비난하고 중국은 어떻게 이기냐고 걱정했다는 거에 개 어이가 없다. 킬킬킬킬킬. 중국한테도 한 번 못 이긴 주제에 호주에 패한 걸 비난하냐. 쟤네들 지금도 만화책을 진짜로 믿고 자기들이 이천십팔 년 월드컵에서 한국을 육 대 영으로 박살내고 결승에서 꽝하이의 해트트릭으로 독일을 삼 대 이로 꺾고 월드컵 우승했다며 한국인들 보면 육 대 영.
베트남은 이제서야 다시 자신의 원래의 자리를 찾아가는 것일 뿐 육 대 영거리면서 놀려댑니다. 우리나라는 대통도 지들 지역이 아니면 저들과 같은 면을 보이지. 축구에 한 경기도 그 리더자에 따라 저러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보면서도 뒤돌아서면 잊어버리고 제 감정에 치우치고 제 욕심에 따라가고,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고 고통을 당하고 있지. 축구란 게 단기간에 동남아 수준에서 월드컵 수준으로 바뀌는 게 아니거든. 그게 맘대로 되는 거면 중국이 저러고 있겠냐.